그날 사람들의 시선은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할머니가 속옷바람에 나와갖고 이 넘어와서 요거를 난간을 넘어와갖고 이렇게 잡듯이 매달려서 이렇게 앉아있다가
지난 21일 오전 8시 17분의 일이었습니다. 서울 관악구의 한 아파트 4층에서 굉음과 함께 치솟은 불길.
아파트 불났어요! 아, 어떡해!
삽시간에 커진 화염에 미처 대피하지 못한 4층 주민들은 다급히 창밖으로 뛰어내리기도 했는데요. 긴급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구조와 화재 진압에 나섰고 약 1시간 40분 만인 오전 9시 54분 불은 완전히 진화됐습니다.
와.
특히 401호와 404호의 피해는 더욱 심각했는데요.
창문을 보니 연기가 막 오는 거예요. 나는 죽었구나. 그 상태였어요.
평범한 아침, 예고 없이 일어난 화재로 4층 복도에서 한 명이 숨지고 불을 피해 뛰어내린 2명을 포함해 6명이 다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방화로 추정되는 화재 사건. 얼마 지나지 않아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4층 복도에 쓰러져 있는 거 보고 다가가려고 그랬더니 소방관들이 뒤에서 쫓아올라오면서 나보러 가지마 가지마 하고서 그 사람이 방화범이에요.
방화범으로 추정되는 60대 남성은 화재 현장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앞서 확인된 사망자 한 명이 방화범 본인이었던 겁니다. 그의 정체는 60대 이 씨였는데요.
이사 간 지도 지금 몇 개월 됐잖아요. 작년 12월 이전에 이사 왔을걸요.
해당 아파트에 거주하다 지난해 말 인근 빌라로 이사했다는 이 씨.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날 아침 이곳에서도 화재가 발생했답니다.
와, 불길이 여기까지.
다행히 큰 불로 번지진 않았다는데요. 이곳에선 어쩌다 불이 난 걸까?
한 8시쯤일 것 같아요. 문 열고 잿더미가 그냥 확 들어와가지고 이게 뭐지 이러다가 이제 나와서 앞에 계시던 분이 불났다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이제 또 지르시더라고요. 직접 봤어요. 여기 다 뉴스에 나오셨던 그 60대 아저씨.
아파트에서 불이 나기 12분 전 불과 1.5km 떨어진 이곳 골목에서도 불을 지르는 이 씨의 모습이 목격된 겁니다. 그 모습이 일반적이진 않았다는데요.
나는 처음에 소독해주는 줄 알았어. 방역하는 사람 같으면 저걸 그냥 갈 리가 없는데 불기둥이 그냥 나가는 거야. 하얀 통 그거 들고 그렇게 하니까 여기다가 호스를 치켜놨는데 그러고서 그러니까 쫙 물이 나가. 그러면서 그냥 이어서 불이 그냥 불기둥이 그냥 나가더라.
두 눈을 의심케 하는 광경이었습니다. 자신이 사는 빌라 앞 골목에서 마치 살포하듯 뭔가로 불을 쏘고 있는 이 씨의 모습이 포착된 건데요.
화염방사기 그런 건데 어떻게 준비가 되느냐 이거야. 그런 위험물이.
그의 손에 들려 있었던 도구의 정체는 대체 뭘까?
기름통에 연관된 약간 농약 분사기처럼 생긴 그 도구를 사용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다.
농약 살포기로 추정되는 물체에 기름통을 연결해 화염 방사기처럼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얘가 종이를 싸놨거든. 얘가 종이를. 와서 여기 쏟고 여기 쏟고 여기 이제 여기 사이로 갔지. 여기 사이로.
아, 이 골목 사이로?
여기 사이로 가면서 내 차에다가 이제 질르고 간 거예요. 오빠한테 다 탔잖아. 여기 여기까지 탔잖아, 시방.
눈에 띄는 것을 향해 닥치는 대로 불을 쏜 이 씨.
되게 짧았어요. 1, 2분도 안 됐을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바로 오토바이 타고 뒤에다 휘발유 싣고 등딱지에는 이제 그 방사기 그거 메고.
그날 오전 8시경 집 근처 빌라 세 곳을 돌아다니며 연달아 불을 낸 그가 오토바이 뒷자리에 기름통과 분사기를 싣고 향한 곳은 자신이 살았던 아파트였습니다. 401호와 404호 두 집을 향해 화염을 내뿜은 이 씨. 범행 도구마저 불에 타 잔해가 거의 없을 정도로 처참했던 상황에 피해자들은 할 말을 잃었는데요.
오전에 그 면회를 해보니까 일단 눈은 뜨고 계시는데 이게 인공호흡기를 착용해 계시고 말씀을 못 하시고 손을 한번 잡아드리니 반응을 하시더라고요.
시커먼 연기가 치솟던 401호에는 윤식 씨의 어머니가 있었답니다. 4층에서 몸을 던진 어머니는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채 중환자실로 이송됐는데요. 이 씨는 왜 하필 401호를 노렸을까? 윤식 씨는 한 가지 짚이는 점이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것밖에 생각이 안 드네요. 복수. 작년 어머니가 전화가 왔는데 밑에 층에서 그 엄마가 이제 생활하는데 층간소음이 너무 심하다. 이제 올라와서 해코지한다. 이게 빈도가 계속 이게 짧아지는 거예요. 301호 그때 거주하고 있었죠, 그 사람이.
그가 아파트에 불을 지른 이유는 정말 층간소음 때문일까? 그런데
여기 사시는 분들이 다 연로하신 분들이 많으신 분들인데 고의적으로 소음을 낸다든지 그렇게 하실 분이 저는 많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의아한 점은 또 있었습니다. 이 씨는 교류가 없던 404호에도 불을 질렀던 건데요. 아직 드러나지 않은 진실은 대체 뭘까?
이 씨를 지켜봐온 이웃이라면 그 이유를 알지도 모릅니다. 해당 아파트에 살기 전 약 10년 동안 이곳 빌라에 살았다는 이 씨. 그의 존재는 어딘가 늘 어렵고 불편했답니다.
아니 이제 뭐 여기 교회가 있어서 왔다 갔다 새벽에 5시에 막 시끄러우면은 조용히 하라고 욕하고 용달차가 지나가도 막 시끄럽다고 막 소리 질렀었던 사람이니까 밑에서 이렇게 떠들고 하는 소리에도 예민했어요.
그가 이사를 떠난 뒤에야 찾아왔다는 평화. 하지만 소음 전쟁은 이곳 아파트로 옮겨왔을 뿐이었습니다.
이제 가족들이 이제 다 모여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그 사람이 이제 올라와서 대뜸 아줌마 나와 이렇게 큰 소리를 내더라고요. 왜 시끄럽게 하냐 이거예요. 올라와갖고 막 뭐라 그러니까는 엄마가 그 소음 방지 슬리퍼 있죠. 그거를 사셔갖고 그거를 또 하셨어요. 그런데도 시끄럽다고. 제가 한번 집을 방문했어요. 걱정되니까. 근데 한 밤 12시에 이제 자려고 불 다 끈 상태였고 갑자기 쿵쿵쿵 거리더라고요. 밑에서. 망치 같았어요.
층간소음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면서 망치로 벽을 두드리며 보복 소음에 나서기도 했답니다. 층간소음 갈등 때문일까 결국 2년의 계약 기간을 다 채우지 못하고 지난해 말 중도 퇴거했다는 이 씨. 그런 그가 이사한 지 5개월 만에 망치가 아닌 화염 방사기를 들고 이웃들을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아파트를 떠나던 날 이 씨는 한 가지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는데요.
이사를 다 하면서 집 앞에서 소리 지르고 갔대요. 내가 너희들 때문에 이 집에서 쫓겨났으니까는 뭐 하여튼 사대질 하고 갔대요. 뭐 가만두지 않고.
그는 정말 복수를 위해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을까? 이 씨의 가족이라면 그 내막에 대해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린 그가 어머니와 함께 살았다는 집을 찾았습니다.
계세요.
아무런 인기척이 없었는데요. 그런데
시스템을 달아놨네 여기다. 자식들.
건물 내부 곳곳 이 씨가 남긴 것으로 보이는 의문의 낙서들. 대체 그는 어떤 사람일까? 무엇이 그의 마음속 분노의 불씨를 키웠을까?
오늘 아침에도 딱 낯익은 목소리 욕한 게 또. 근데 막 뛰어나왔더니 여기서 막 불타고 여기 들어가서 오토바이 막 챙겨 나오더라고. 뭐 하시는 거냐 그랬더니 나를 막 밀 것처럼 하더니 딱 가는데 오토바이가 내 앞까지 오니까 저는 무섭죠.
최근 들어 이웃을 향해 점점 더 공격적으로 변했다는 이 씨. 그의 행동은 일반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는데요. 이 씨가 사용한 방화도구 역시 단순한 라이터나 휘발유를 사용하는 통상의 방화 사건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뉴스를 보니까 딱 이런 자세에서 이 정도 거리에서 딱 쐈더라고요. 이렇게 불을.
그가 사용한 도구와 거의 흡사한 이것의 정체는
농약 분사기라고 표현한 데도 있고 세차건이라고 표현한 데도 있고, 이 정식 명칭은 충전 고압 세척기예요. 손 한번 대보시겠어요? 네. 여기? 어우, 손 못 대요. 스티로폼 이런 거나 수박이나 이런 거 하면 다 뚫려요.
얇고 긴 관을 통해 최대 4m까지 물줄기를 멀리 그리고 강한 압력으로 뿜어내는 것이 특징이랍니다.
물 대신에 이거 휘발유를 넣어가지고 뿌리게 되면 이게 화염방사기가 되는 거죠. 이 속에 모타가 들어있어요. 휘발유나 이런 게 들어가면 아니 모타가 금방 고장이 나요. 이 나가는 압력이 약해지면은 불이 거꾸로 타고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매우 위험합니다. 그건 거의 자살행위입니다.
고압 세척기로 불을 쏘는 건 극도로 위험한 행위라는데요. 그럼에도 그가 더 멀리, 더 강하게 발사되는 고압 세척기를 방화 도구로 사용했던 이유가 뭘까?
여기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요, 지금 이리 돼 있어요, 구조가. 불을 쏘았다, 안으로. 그러면 여기밖에 없잖아요.
열린 창문 사이로 불을 쏘거나 세척기의 강한 압력으로 창문을 깨 집안에 직접 불을 낸 것으로 보이는 이 씨. 이로 인해 내부 전체가 전소될 정도로 심각한 피해를 입었는데요. 그렇다면 그가 직접적인 다툼이 없었던 404호에 불을 지른 이유가 뭘까?
403호에 아저씨가 계셨다고 하는데 그냥 뭐 문을 뚫겠다고 하더라고요. 403호는 대응을 안 하셨대요. 인기척이 있는 집들만 그렇게 한 것 같아요.
한 사람의 비뚤어진 분노로 벌어진 끔찍한 사건. 한 가지 다행인 점은 화재 발생 3일 만에 윤식 씨의 어머니가 의식을 되찾았다는 건데요.
의식은 돌아온 상태고 일단은 인공호흡기를 하고 계시니까 말씀을 못 하시고 고개를 끄덕끄덕 계시고 이런 식으로.
하지만 자신의 노모가 왜 이런 피해를 입어야 했는지 따져 물을 사람이 없는 지금의 상황이 윤식 씨는 답답하기만 하답니다.
그냥 안 죽고 살았으면 죗값을 뭐 받아야 될 텐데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잖아요. 왜 불 질렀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상황도 안 되고 좀 답답하죠.
그날 오전 그가 태워버린 건 단순히 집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웃들의 평화로운 일상을 한순간에 앗아간 이 씨. 한 사람의 비뚤어진 분노가 많은 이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낳았는데요. 그날 불타버린 진실은 과연 어디에 있는 걸까요? 분노의 불씨가 할퀴고 간 상처가 하루빨리 회복되길 바랍니다.